이와 같이
이어가지고 어딨어. 처음인데 이제. 안녕하세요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이곳은 반지하예요. 그래서 이쪽을 보면은 저희들 보세요. 이 베란다. 이렇게 베란다도 이렇게 저희들이 다, 자, 이렇게 집수정을 놓고, 그 다음에 타일을 깔고, 그리고 이건 이제 샤시는 이제 별도로 또 이게 주인장께서 하셨어요. 예, 굉장히 이뻐졌죠. 근데 여기다 이제 홀딩 도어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홀딩 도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은 별도로 가다락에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인터넷에 주문을 해도 돼요. 홀딩 도어를. 자, 가로. 보세요. 이 가로. 끝선에서 가로를 한번 딱 재는 거죠. 1355. 1355. 이 개구부죠. 이거. 1355 가로. 세로. 얼마가 나오냐. 이 바닥도 제일 높은 쪽이 좋아요. 아래쪽이. 2030. 이렇게. 이 정도 이제 잡으면은 끝난 거예요, 공사가. 이게 가로하고 가로가 이쪽에도 중간에도 한번 재봐야 돼요, 이렇게. 1355. 그러면 거의 맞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밑에 가는 게, 아래쪽에도 제일 짧은 쪽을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게 1355 나오고, 제일 좁은 데는 1350도 나오고 해요. 5mm 차이로. 자, 이 상태에서 이걸 갖다가 이제 재 가지고 주문을 넣으면 돼요. 이게 가로를 먼저 재고, 가로 곱하기 세로를 또 재요. 그 상태에서 규격이 잡아지면 그대로 주문을 하면 물건이 배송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좋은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그 배송하면 그냥 딱 걸면 돼요. 뭐. 근데 그때 또 설치하는 것은 간단하니까 그때 또 설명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뿅! <laughs> 변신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자, 재밌죠? 자, 이것은 이와 같이 돼 있었어요. 가로하고 세로하고 재가지고 이 문의 규격에 맞게서 내경으로 잰 거죠. 그래가지고 상품을 주문을 했어요. 요즘 간단해요. 제작한 게 아니에요. 직접 주문을 하면 정확하게 배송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배송비하고 그 다음에 상품값, 그리고 그게 소정에
배송비도 무료예요. 무료입니다.
아, 배송도 무료예요?
네.
아, 그럼 무료 배송? 근데 그 상태에서 상품을 받았어요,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상품을 제작한 게 아니라 의뢰를 하는 거죠. 그럼 배달이 들어오면 포장도 잘 돼 있어요. 신속하게 또 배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칼라라든가 규격 같은 것을 잘 정리했겠죠. 그 상태에서 하면 이렇게 이 뜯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요. 이제 칼로 찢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거 보이죠? 이렇게 이음새만 잘 뜯어주면 포장을 제거해요. 보세요. 이렇게 딱 제거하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어때요? 기가 막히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한번 뜯어보죠. 이렇게. 야, 봐요. 이게 보세요. 이렇게, 음? 아, 이렇게, 예, 이게 충격 방지까지 해놓고 해서 이렇게 보세요. 단단히 싸갖고 왔다는 거예요. 보세요. 그래서 이제 완성된 제품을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그럼 요걸 보세요. 요걸 이렇게 드러내면 이게 완성 제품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걸 또 뜯어야 되겠죠, 그죠? 이제 제품을 우리가 설치를 해야 되니까 보세요. 이런 것을 뜯어내야 돼요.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이걸 잡아서 이렇게 빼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쭉. 그 다음 빼요. 보세요. 빼면 이렇게 요거 하나 또 보세요. 이거 돼 있죠. 이거 또 이렇게 요거 하나 준비되어 있고, 보세요. 이것도 잘 뜯어서 잘 뜯어야 되겠죠. 자, 뜯었어요. 보세요. 제품 나왔죠. 자, 이것은 양개문이에요. 문짝이 두 짝이죠. 그래서 이것이 딱 봐도 이런 것은 이렇게 보세요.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미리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몰딩 같은 판을 쳐가지고 민자를 해주면 또 좋아요. 여기서는 있는 걸 그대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규격을 맞춰야 돼요. 그리고 걸면 돼요. 보세요, 이렇게.
야, 걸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대로 순서대로요. 순서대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졸졸졸. 이렇게 끼는 거예요. 끼우면 끝이죠. 또 이제 끼운 상태에서 이걸 세우면 되는 거예요. 손잡이가 다 들어있으니까 피스. 그래서 아, 이게 뭐 보세요.
설명서인가 봐.
보세요.
음.
이렇게 설명서. 그래서 롤러를 연결하고 연결 후에 레일을 고정하는 거예요. 천정에다 고정해라. 레일 고정 후에 반대편에 홀딩을 잡고 있는다. 레일을 장착하고 벽에 홀딩을 고정하고 자석바를 고정하고, 자석바는 고정이 되어 있잖아.
음.
자, 그러면 자 해보겠습니다. 자, 마무리 케이블을 또 이렇게 해요. 꼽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피스를 박아야겠죠.
도구를 든 내 손의 마법, 집을 변화시키는 내 작업. 구석구석 깨끗이 고쳐 매일매일 이루는 내 꿈. 집수리 마사장 TV, 너의 집을 새로 빛나게 마법 같은 손길로 행복을 전해줄게. 싱크대 수리 벽지 교체 뭐든지 고쳐주는 나의 역할. 팬들의 사랑받으며 고객의 웃음이 내 보상. 집수리 마사장 TV, 너의 집을 새로 빛나게 마법 같은
어때?
좋아.
됐지?
손길로 행복을 전해줄게. 집수리 클럽의 명인 창업 내 꿈 너요.
됐지?
두고 성장해 아름다운 미래를 함께해. 집수리 마사장 TV, 너의 집을 새로 빛나게 마법 같은 손길로 행복을 전해줄게.
손잡이 카바를 여기다 끼워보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상 없어. 끝. <laughs> 너무 좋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간다. 나가서, 자, 닫는다. 이게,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이 이 마구리 있죠. 이 마구리 캡은 여기서 이게 빠져나가지 말라고 한 거고, 미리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으면 미리 조립을 해서 통째로 들어서 피스를 박아서 고정시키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뭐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뭐 이상도 없고, 아주 색깔도 잘 맞춘 것 같아요. 여기가 좀 흰색이니까 흰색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 했어요. 규격을 가로와 세로를 친다면. 그리고 바닥이 보세요. 이 바닥이 울퉁불퉁하면 약간 높은 쪽 있죠. 바닥에서 가장 높은 쪽을 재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울퉁불퉁하면 아래쪽으로 제일 낮은 쪽으로 재야 돼요. 아니면 깎아내든지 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자세 갖춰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 벽도 약간, 이것은 약간 휘어져도 상관없어요. 여기도 약간 휘어져도 상관없겠죠. 그렇게 모양이 좋게끔만 잘 설치해주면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러니까 요즘 일이 간단해요. 특별하게 이제 가정집에서 내가 이걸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 주문을 해가지고 직접 피스 몇 개 전동만 있으면 이렇게 뭐 돌려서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게 DIY, 돈도 아끼고 자기가 또 직접 해봄으로써, 그죠? 수익을 창출하는, 인터넷에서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인건비 얼마하고 설치를 해주겠다, 출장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혜롭게 잘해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거 아니에요. 보세요. 바닥도 보세요. 약간 떴잖아요. 한 10mm 떴어요. 보세요. 10mm. 그러니까 크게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닥이 닿잖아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나오면 완벽한 매칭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DIY. 자, 이상입니다. 네, 화이팅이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고 종합집수리 대표 김용범 이하 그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집수리클럽 함께하자. 마사장이 도와줄 거야. 창업도 걱정 없이 해봐. 믿음 가는 마사장이야.